다주님 또 이제 삼관문에 준비한 질문이 있었습니다.
아, 나 삼관문에 준비한, 어, 기대돼요.
예, 삼관문이, 삼관문이라서 삼 차 각성 관련해서 바드한테 조금 필요하다 싶은 그런 게 있을까요?
아. 근데 저는 이펙트가 그냥 예쁘기만 했으면 좋겠어요. 어차피 무조건 써야 되니까.
이쁜 거?
아, 솔직히 예상 안 되긴 하거든요. 도대체 뭘 줄지?
부활은 별론가요?
아, 근데 그런 게 있어. 부활이라는 게 나오면은 그거에 맞춰서 레이드 난이도를 올릴 수밖에 없는 법칙이 있어.
근데 딱 삼 분이면 황벨이지 않나? 삼 분 동안 옆에서 진짜 완전 무방비로 도와줘야 돼.
서포터 안 키운다고 막말하는구나.
<laughs>
아, 마라님 그런 느낌이시구나. 저 누가 해요?
그래, 없는 게 낫겠다 싶다.
<laughs> 누가 해요?
안 하는구나.
어.
이거구나.
우와, 나 사천만씩도. 오, 뭐야 이거. 저 눈치챘어요.
어떤 거요?
다주님의 버프는 신멸입니다.
아니, 네, 제법 진짜 맛있긴 한데. 나중에 본캐로 베스칼 한번 가요.
어. 예전에 한번 갔었는데, 어, 다르긴 하더라, 진짜. 어,
너무 영광이죠.
예. 아우, 저번에 눈가루님한테 한번 잡혀가지고 베스칼 진짜 겁나 때렸어서.
그때 뭐 때문에 잡혔었어요?
최고딜 보려고.
아, 버스트 최고딜? 그래서 그때 눈가루의 반응은 좀 맛있었던가요?
어우, 맛있던데요? 저 가루님 그렇게 행복한 웃음 처음 봐가지고 좀 신기했어요.
오, 맛있다고요? 오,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음.
상상이 안 가긴 하네. 오늘 생각보다 별로 안 아프네? 뭐지?
개 아픈데?
그니까. 자, 무력합니다.
나이스.
아, 뭐야 이거. 아, 아 뭐야!
뭐야, 어떻게 했어? <laughs> 여기서 죽는다고?
아니,
할 말을 잃었다.
방금 좀 충격적이긴 했어요.
제가, 제가 물리를 걸을 수 있을지는 저도 몰랐어가지고요. 아이고, 맞아버렸습니다.
아이고, 가벼우셨네.
그리고,
설명을 해도 개인기 하나 얻었네.
음.
아, 어, 그래.
아, 상관문 질문 더 없어요?
마로가 한마디도 안 했거든. 마로야, 하나 해라.
뭘 한마디도 안 해.
아, 마라님 상관문 질문해주세요.
아까 말 다 했구만.
안 그러면 저 리트 누를 거임.
그 질문을 해.
그러면 삼관문에 맞는 질문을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
그래.
네.
죽는다! 아니다.
밥은
언제
아니, 마,
드셨나요?
해주세요?
밥은 드셨나 하는데요?
어, 죽었다.
음,
이거 화상 데미지 너무 아프다. 빨리! 죽여줘!
저 밥 안 먹었어요.
실망스러운 질문이었다. 마로가 요즘 바쁜가 봐요.
그럴 수 있죠.
마라 너무 진심 펀치로 쳐가지고 질문을 하나도 안 하네.
사람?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에 대해 관, 궁금한 게 없으신가 봐요?
아, 그럼 나 궁금한 거. 이다님 결혼식 때 이제 저는 다영이랑 같이 있었잖아요. 근데 결혼식 그 비지엠 로아 진짜 대항해 틀고 신부 입장 할 건지.
음.
어, 나 좀 마렵긴 해.
<laughs>
그 노래 딱 맞춰가지고 딴딴 딴딴 하면 간지날 것 같긴 한데.
어, 진짜 멋있, 멋있죠.
아니, 옆에서 나는 대항해 틀고 신부 입장할 거라고. <laughs>
약간 실리한 애정 느낌으로다가 하면은 얼마나,
<laughs>
음, 좋지.
어, 일단은 사관문이니까 단골 질문이 또 하나 있습니다.
아, 아, 뭐죠?
다주님의 방송 시작에 대해서 조금 알려주시면. 예.
저 방송 시작 좀 약간 웃기긴 한데 그때는 피씨 카톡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친구들이랑 핸드폰으로 하기에는 조금 힘드니까 아프리카 채팅창을 피씨 카톡처럼 썼었거든요.
아, 진짜요?
캠을 켤 수가 있으니까 친구들이랑 막 벌칙 같은 거 하고 놀고 그랬는데 낯선 사람이 들어오면서 놀게 됐죠.
아,
그 낯선 사람들이랑.
갑자기,
음.
그냥 사람들이랑 소통하는 게 그때는 너무 재밌었어요.
아,
네.
음, 저도 그러면 질문 하나 또 드리겠습니다.
어, 말해.
아, 네.
그럼 어찌 보면 지금 가장 애정 깊게 키우고 있는 캐릭이 바드랬잖아요. 본인 원정대 중에서 가장 최근에 좀 키우기 좀 싫어진 캐릭터 있나요, 그러면?
어, 아니, 저는 포쇼 오빠가 홀나를 찬양을 많이 해서
음, 하기가 싫다.
어.
도대체 홀나가 어떻길래 하고 키워봤는데 저는 홀나가 막 그렇게 만족스럽지 않더라고요. 막 홀나를 뉴비들이랑 같이 갈 때마다 쉴드가 없는 게 너무 단점이더라고요.
아, 맞아요.
아, 그치.
피감이 있긴 하지만 눈에 보이는 쉴드가 없어서.
케어하고 싶을 때 뭔가 바드처럼 딱 슈퍼 세이브가 안 되지.
네.
어, 맞아, 맞아.
아,
그게 안 돼.
그런 게 아예 없어가지고 저한테는 안 맞더라고요.
음.
그리고 어, 진짜 재미없더라고요.
아, 그렇다고 하더라.
저도 홀리나이트를 에키드나 하드까지 다 클리어하고 말씀을 드리자면은 진짜 졸려요.
네.
그냥 본인이 딱 케어한다라는 느낌을 좀 받는 캐릭터 좋아하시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요. 전 눈으로 보이는 게 좋거든요.
또 사과문에 맞는 질문이 생각났습니다.
네.
주제가 무슨 이야기할 때마다 다주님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두 분이 정말 절친한 거 알겠어요.
네.
그러면 다주님이 생각하셨을 때 방송인 주제랑
아!
네.
친구 주제에서의 그 약간 그 느껴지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궁금합니다.
방송에서의 주제는 굉장히 시니컬하더라고요. 근데 저랑 막 대화하거나 그럴 때는 막 애교 많고 그래가지고.
오.
유화랑 주제의 차이.
근데 실제로 그런 거, 그런 거 같기도 하다. 어. 방송에서 저를 정말 많이 공격하지만 실제로에서는 정말 예절 바른 약간 좀 그런 느낌이긴 하거든요.
<laughs>
음.
착하게 하면은 재미없어 한다고. <laughs>
음. 그리고 저는 주제처럼 얼굴 작은 사람은 진짜 한 번도 못 봐요.
아, 저도 어, 처음 보.
진짜 얼굴 개 작은.
이제 연예인이네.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머쓱하구만.
아, 너무 칭찬인가?
아, 너무 칭찬인데? 아유, 머쓱한데?
아, 근데 주제가 최근에 엄청난 고급 핸드 워시를 선물해줘가지고요. 저는 칭찬 엄청 많이 할 겁니다.
어휴, 아, 주제 선물 진짜 많이 해줌.
아.
맞아요. 비타민씨 감사히 먹었습니다.
야, 고급 차도 잘 먹었다.
어.
야,
지금 마침 고급차 이야기 나와서 다주님한테 질문 드리겠습니다.
야, 진짜 너 준비 안 했구나.
네.
야,
전혀! 다주님 평상시에 뭐 요리 잘하신다는데 뭐 어떤 거 좀 잘하세요?
야, 요리 잘하세요?
아, 저 요리하는 거 좋아해요.
요리 잘한다고 하던데요?
다주님 놀러 가겠습니다. 그러면 주제야 가자.
어, 가자.
네?
<laughs> 갑자기?
죄송합니다.
어, 아, 근데 저희 그 정도 친밀도는 아닌, 아닌 것 같은데, 서림님.
죄송합니다. 아, 그냥 던져, 던져봤습니다.
아, 네.
아, 나 갑자기
죄송합니다.
아, 제, 죄송해요.
나.
저 집 초대는 좀 살짝, 뭐랄까, 좀 선 살짝 넘은.
남자분, 예. 아, 아, 죄송, 죄송합니다. 아,
에스더 초, 초대석 다섯 번째 때 초대해드릴게요.
그러면 이
알겠습니다.
네.
년 걸렸으니까 십 년 뒤 <laughs> 가능하겠다. 남바드 나올 때 가면 될 듯?
그 남바드 나올 때 갈 수 있구나.
음.
그 다주님이 요리 잘한다고 하셨는데 주제야 먹어봤니?
네.
그럼 증명이 안...
안 해주긴 했었어요.
다영이가 오마카세 사줬는데?
어. 오마카세를 해준 건 아니잖아, 그치?
<laughs> 아, 약간 근데 친구들한테 요리해주는 건 집들이 아닌 이상 잘 안 해줘가지고.
<laughs> 너무 맛있었어. 맞아, 소고기도 사줬어.
아, 좋겠다.
뭐 무슨 요리 제일 잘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어, 저 사람들한테 제일 많이 해주는 건 콩굴이랑 그 다음에 들기름 파스타.
오. 어!
들기름 파스타?
맛있겠다.
네.
어?
들기름 파스타 진짜 맛있어.
어.
맛이 상상이 안 되네요.
그냥 고소한 파스타?
주제야, 계속 웃지만 말고 좀 이야기를 해.
저 죽을래요. 저 질문해주세요.
어, 왜 웃어?
질문 안 해주면 죽을 거예요.
어, 다음 질문 가겠습니다. 다음 질문 가겠습니다.
네.
어어.
이때까지 로스트아크 하면서 좀 가장 완성도가 높다 생각하는 레이드는 어떤 레이드죠?
어, 저 쿠크 진짜 재밌게 했어요.
아, 쿠크.
어, 쿠크세이튼.
네.
아.
그냥 사 인이기도 해서 가벼웠고.
다주님이 쿠쿠가 재밌었던 이유가 있어요.
어떤 거요?
에스더 초청석을 쿠쿠로 같이 했었어.
와, 그거는 진짜 고문 아니었어?
아, 고문 아니지. 즐거운 시간이었지.
아, 근데 즐거웠죠.
또 하나 질문이 있습니다.
어허, 좋아.
네.
어, 안 된다.
어, 아쉬워.
또 하나.
<laughs> 어?
어, 어, 뭐야.
출발하기 전에 그러면 마라님 질문 혹시.
개인적으로 좀 궁금한 게 있었거든요. 카멘 사관문 같은 경우에는 약간 서포터의 기량이 가장 중요하다고 하는데 서포터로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저는 카멘 진짜 재밌게 했어요.
맞지?
근데 사관문은 솔직히 서포터 기량이고 자시고 너무 길었어요.
아, 너무 길어.
아, 맞아.
네, 삼, 사십 분 동안 풀 집중해야 된다는 게 너무 힘들어가지고 사관문은 좀 좋은 기억 아니고 저는 삼관문이 진짜 잘 만들었다 생각해요.
가볍게 하긴 좋지. 일, 삼, 이.
네.
그럼 나 궁금한 거.
음.
서포터로서 그 가장 케어하기 힘든 딜러 유형이 어떤 유형이야?
타대?
타대. 아, <laughs> 맞긴 해.
타대? 음.
그들은 어디에, 어디에나 있더라고요.
와, 진짜 예전에 삼타대랑 갔는데 진짜 음진을 어디에 깔아야 될지 너무 막막하더라고요.
홀리나이트를 할 때도.
그럴 때는 그냥 제일 센 사람한테만 깔아가지고.
아, 맞긴 해. 그게 맞긴 해.
음.
음.
어?
그,
연애 프로그램 안 보세요? 나는 솔로, 환승연애.
저,
저 옛날에 그 하트 시그널 한번 봤습니다.
아.
저는 짝 봤습니다.
아니, 짝이 몇 년 전. <laughs> 티비는 안 보세요?
에, 티비는 잘 안 봅니다. 넷플릭스랑 라프텔 봅니다.
아, 아, 요즘 애니 뭐 보셨어요?
설명은 짝보다 사랑
어, 최근에는 던전밥이랑, 그 다음에 또,
어, 던전만 그 넷플릭스에도 있잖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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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그 개꿀잼이고요. 장송의 프리렌이라는 그 추천받아서 봤는데,
아, 근데 장송의 프리렌은 제 스타일 아니어가지고.
어, 저는, 어, 저는 너무 잘 맞더라고요. 제가 봤을 땐 장송의 프리렌 이거 좀 있으면 인싸픽 될 것 같아요.
아, 장송의 프리렌 저 봤는데 너무 삼삼해서 약간 뭐랄까 엠에스지 너무 없다? 자극적이지 않다?
아, 폭발적인 그런 게 없다.
예. 예.
아, 문화 활동을 약간 좀 그 나는 솔로라든지 뭐 이런 쪽으로
아, 맞아요. 저 연애 프로 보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우결 막 좋아하잖아.
그치.
<laughs>
맞아. 로아 스트리머들은 뭐 우결 없나요?
그
막, 망령에 우결 없어요?
아, 근데 거의 여자친구 있고 남자친구 있고 결혼하셨고 막 이러잖아.
그런데 서로 기분 나빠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어가지고요.
아, 아, 동료니까.
저는
근데 나 우결 해보고 싶어. 근데 하고 싶은 사, 사람이 있는 건 아니고.
그 저번에 주제가 돌리님한테 약간 그
아, 뭐라는 거야 진짜.
아, 돌리 오빠는 근데
또, 또,
풀,
얘랑, 얘랑인데.
또, 아니, 또, 또 억간다.
그 flirting을 했다는 그게 좀 있긴 해요.
아니, 야, 야, 진심 개억하다가.
라는 제보가 있었어.
야, 주제야, 너 위험한 사랑은 좀.
돌리님이 느꼈으니까.
난, 난 돌리님 얘기가 나올 때마다 할 말이 없어져, 씨.
아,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길래. 주제 차인 거야, 그러면?
어, 아니, 나, 아니, 나 고백을 한 적이 없는데 차였다?
네 번 차였어요.
어, 아이고.
네 번 차였구나.
스킬 다 썼다 지금. 빨리 하나만 넣어줘.
저도 없어요.
이 정도는 안 봐주는구나. 디디가 있어도.
까비!
야, 우리 더 오래 할 수 있다!
저 혹시 실례가 되지 않는다면 화장실을 좀 다녀와도 될까요?
어, 다녀와, 다녀와.
감사합니다.
아, 그래.
음.
예.
근데 주제가 진짜 그 돌리님 왔을 때 장난 아니었어요.
네. 어, 어땠는데요?
자꾸만 온갖 막 로맨틱한 이야기를 계속 던지는 거예요. 좀,
어머, 주제가 약간 돌리 오빠 그래도 진짜 지장 찍기 전에 끼부렸네.
음, 좀, 음, 그런 느낌이긴 해요.
아유. 돌리 오빠 결혼식 때 우는 거 아닌지 몰라.
아이고야.
옆에서 위로해줘야겠다.
아이고야.
헐, 나 뒷땅 까였다.
아, 아니?
어?
같이 보기 돌려본다.
뭔 소리예요? 어?
뒷담이 아니라 그냥 이야기하고 있었어.
아니야, 아니야.
일상, 토크.
음. 질문 또 없어요? 벌써 다 떨어졌어요?
아니요. 저는 오늘 삼십 개를 했습니다. 삼십 개.
아, 벌써요?
열, 에, 한 이십 개 좀 넘게 한 것 같네요. 이 삼십 개는 과장이고.
근데 나는 열다섯 개 준비했는데 겹치는 게 너무 많았어.
아니, 저 마로님이 질문한 거 저녁 그 드셨냐는 그 말밖에 잘 기억이 안 나는데.
궁금한 거. 아, 그거 바로 준비한 거예요.
아, 아, 음식 전문가.
그러면 또 이제 빠른 시일 내로 또 하나 또 야물딱진 질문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네네네. 아, 마로님 질문 좀요.
아, 질문.
기대 중.
아니, 왜 고민을 왜 해?
서림님이랑 주제는 막 준비도 해오고 하는데 마로님은 이제 준비도 안 하고 잘 궁금한 것도 없고 그냥 버스만 빨리 타고 싶다 그런 느낌이신 건가?
어.
아, 전혀 그런 의도 없습니다. <laughs> 뭐
됐어요.
그러면 에스더 초청석 다시 오기로 결심한 이유.
주제 있으니까.
아, 그렇지, 그렇지.
음. 근데 애초에 주제 없었으면 다시 불릴 일도 없었던 것 같은데 내가 보기에 지금 보니까.
아, 그러니까 마라가 준비를 안 해오네.
그런, 야, 진짜 실망이다.
아,
말 파한테
아, 근데 이 와중에도 됐어요. 그 정도?
마라야. 마라 혹시 인터넷 끊겨, 끊겼나?
혹시 디도스 걸리셨어요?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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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멀쩡, 멀쩡합니다.
아, 다행이다.
말해, 디도스 아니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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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쩡합니다.
걱정돼서.
어, 이 정도 준, 오케이,
그러면 질문 가도록 하겠습니다.
와!
좋았어.
오, 드디어!
와, 드디어!
마지막 연애가 언제쯤이십니까?
다시 생각해보세요.
아, 알겠습니다. 다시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야, 그거는 말이야.
네.
이상형이 어떻게 되세요, 대장님?
어, 우선 백수면 좋겠고요. 또 좀 키 커야 되고요.
오, 그럼 돈은 누가 버나요?
어.
어, 저요?
와, 너무 멋있다!
아, 능력 되니까.
오.
아, 그거지.
우와. 아주 이런.
질문 하나 생겼습니다. 그 시즌 일 컨텐츠 중에서 가장 좀 별로였다는 컨텐츠 있나요?
아, 전 스크롤이 별로였어요.
스크롤?
저는 서포터였어가지고 어차피 뒤 돌려봤자 의미가 없었어서. 그, 그리고 미스틱도 별로 안 좋아했어요.
미스틱은 왜 그러죠?
막 일주일에 막 열두 번 이상씩 하니까 제가 너무 힘들었어가지고.
어.
아, 캐릭터 여러 개여서.
네.
와.
방금 질문 십 점 만점에 몇 점이었습니까?
아니, 그거.
이 점?
<laughs>
이 점 <laughs> 감사합니다.
네. 분발 부탁드릴게요. 마라님 혹시 다른 질문은?
무서워서.
그 에스더 무기 이펙트는 만족하시나요?
아우, 전혀요.
어, 진짜 개구려, 개구려, 개구려.
전혀요?
너무 별로고 솔직히 실리안 just one tool 이번에 웨이 좀 깃발하긴 했지만 좀 에스더 스킬도 좀 살짝 정돈이 한번 필요하지 않을까.
어, 진짜. 진짜.
그리고 이펙트가 너무 안 예뻐요, 솔직히.
어.
지금 쓰고 있는 이난나도 조금 별로라고 생각하시나요?
이난나 전체는 괜찮은데 다시 살아나는 거 있잖아요. 레이드가 높아질수록 맞아서 죽는 게 아니라 기믹 실패해서 죽는 게 많기, 많기 때문에 아! 아, 씨.
아.
음.
난, 난, 난 마지막에 안 쳤어, 다영아. 개빡디라는 거 아마 서림 오빠인가?
저랑 빨리 헤어지고 싶었나 보네요.
이펙트가 저는 이제 그 에스더 무기는 이펙트로 승부 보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무기 디자인으로 승부를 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디자인은 만족하시나요?
어? 아니요?
아, 완전.
아우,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오.
그니까요. 아쉬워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supporting은 저는 신멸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신멸을 낀 것 같았어요. 다주님은 신멸과도 같은 서포터다, 이렇게 평가를 하게 되었습니다.
아, 당연하죠. 돈 발랐는데 그 정도는 해야죠.
<laughs> 어, 근데 생각보다 진짜 딜이 높게 뜨길래 차이가 엄청 크구나 싶었어.
진짜 느끼신 거 맞죠?
그치.
제가 웬만하면 의심 안 하는데 살짝 의심되긴 하거든요.
예. 아니 진짜요. 근데 음.
왜냐면은 아까 그 구분을 못 하셔서 제가 사사게 바드랑 그 일반 바드랑 그 구분을 못 하셔서 서림님이.
아, 아, 이제 제가 지금 그런 이제 제 시야가 좁습니다.
네.
<laughs>
아.
저 마지막 질문 해도 되나요?
네.
예, 당연하죠.
어, 앞으로 방송인 다주의 목표, 그리고 인간 주다영의 목표.
우선 방송 목표는 사고치지 않기. 그리고 인간 주다영 좀 건강하기.
건강하기 좋다.
예. 좀
너무 좋다.
건강하기?
나이가 점점 들어가니까 건강해야죠.
아, 맞아. 나, 나 체감해, 나.
예, 예. 어, 저 그러면 이제 각 평가 들어갈게요. 우선 주제는, 어, 주제였다. 어, 근데 좀 준비한 게 보여서 귀여웠다.
나.
어, 서림님, 어우, 너무 질문도 잘 준비해주시고 진행하는 모습이 멋졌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유.
네, 끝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맞다, 마루님!
와!
분발 부탁드려요.
나이스!
저는 솔직히 말해서 바드 중에서 가장 빛나시는 분이라고 항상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래갖고 이런 빛나는 모습, 예,
아, 자, 서림님 오늘 진짜 역시 그 맏형의 그 모습을 너무나 잘 볼 수 있어서 너무 진짜 멋, 멋있었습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정말 이제 최고의 그런 바드, 그리고 앞으로도 이제 에키드나 넘어서 베이모스 넘어서 그리고 심연의 존재 넘어서 앞으로도 많은 활약 산역해서 많이 구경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주님은 에스더가 맞았습니다!
아, 그래, 맞았습니다.
다주 그거 하면서 깨비깨비 괜춘 괜춘 이번엔 깬다 영웅차 한 번도 안 해줬네?
혹시 마루님 제가 뭐 잘못한 거 있는 거 아니죠?
음.
아, 전혀 그런 거 없어요. 전혀 그런 거 없습니다.
근데 이왕 이렇게 된 거 여기서 풀고 가죠. 아,
전혀 그런 거
아,
다주님, 그
없습니다.
죄송합니다.
혹시 마루 테이블에 있었던 음식을 뺏어 먹었다든지.
아, 저 혹시 맥주를 뺏었나요? 저 그때 맥주 많이 마셨었는데, 근데.
아이고야. 마루 없는 거지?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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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laughs> 지금 얘가, 얘가 지금 오래 봐온 결과 얘가 지금 정신이 지금 없어요. 나갔어요. 지금.
아, 엘든님 오늘도 못 계셔서 그런가?
네, 엘들리 때문인 것 같아요, 지금.
아이고, 엘든님 꼭 깨세요. 네 번째는 깨겠죠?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다주님.
아, 고생하셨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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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밤 되시기 바랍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네. 다음에 또 봬요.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네.
네.